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TV보라의 윤민 목사입니다. 우리들의 참 가슴을 아프게 했던 어제 2월 29일이죠. 오늘 3월 1일 주일 제가 오후에 이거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3.1절 그 유튜브 국민대회 사랑제일교회에서 그죠? 물론 코로나19 때문에 영향도 받았지만은 그런 것을 보면서 또 52개에 해당이 되는가 뭐 그래 자유우파 유튜브들이 중계를 하고 그때 이제 손상대 그 사회자께서 하시는 말씀이 쭉 자유 유튜브가 중계하는 그 유튜버를 소개하면서 나중에 그런 얘기 이렇게 뭉친 걸 보니까 문재인 끝 하고 모든 유튜버들의 제목을 한번 통일을 해보면 어떨까 그런 얘기를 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재인 끝 하는 것도 일리가 있다 생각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문재인 끝 하나 더 붙여서 전광훈 승리 이런 것으로 업로드를 합니다. 어저께 그걸 쭉 보면서 여러 가지 구호도 나오고 그랬는데 저는 그 중에서 그 미국에서 오신 그 목사님들 뭐 정확하게 제가 지금 이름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분들 하는 얘기가 그 구호를 외칠 때 그랬죠. 전광훈 목사님 미안합니다. 전광훈 목사님 사랑합니다. 전 그 구호를 듣다 참 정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전광훈 목사님 정말 미안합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 끝까지 끝까지 사랑합니다. 저의 고백하고 똑같았어요. 왜 미안합니까? 참 십자가 주님의 그 모습, 바로 지금 전광훈 목사님의 그 모습이 십자가 주님의 그 모습 아닐까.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도 다 내어놓고 싶고, 유관순 그 누나의 말처럼 내가 조국을 위해서 바칠 수 있는 목숨 하나밖에 없는 게 오히려 한탄스럽다. 두 개가 있으면 두 개를 바치고 세 개가 있으면 세 개를 바칠 건데 내가 조국을 위해서 바칠 수 있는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게 안타깝다. 아마 전광훈 목사님도 그럴 겁니다. 조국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인들을 깨우치고 국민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바칠 수 있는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 그게 참 미안하다고 옥중서신에서도 말씀하셨죠. 그런데 우리는 뭘 합니까?
제가 늘 할 때마다 큰 교회 목사님들 보고만 얘기합니다만 큰 교회 목사님들 뭐 하고 계십니까 지금? 나라가 이렇게 공산화되어 가고 공산화되고 나면은 기독교는 말살되고 목사라는 존재는 아예 없어지고 성도라는 존재도 아예 사라져버려야 되는 그런 나라로 지금 가고 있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는 당신들 뭡니까? 목사 맞아요? 먼저도 제가 업로드 하려고 제목을 올리다 말았지만 이제는 우리 예수 피 그만 빨아먹읍시다. 많이 빨아먹었잖아요. 우리 예수 장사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만한 자리에 올랐잖아요. 명예 얻었잖아요. 그러면 양심이, 신앙적인 양심이, 하나님 은혜에 대한 양심이 손톱 끝만큼이라도 있다면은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좀 내놓을 때 안 됐습니까? 끝까지 끝까지 피나 빨아먹고 예수 장사하고 그리고 일평생을 마칠 겁니까? 우리의 이런 모습을 볼 때에 정말 참 전광훈 목사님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그 외에도 미안한 이유가 너무너무 많지만은 뭐 그 정도라고 나머지는 아마 전광훈 목사님께서 어느 누구보다도 잘 가슴에 새기면서 이해를 하시면서 때로는 참 여러 가지 생각에 안 잠기겠습니까? 그리고 또 전광훈 목사님을 사랑하는 이유가 뭡니까? 목숨 걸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까지 희생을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사랑 안 할 수 있습니까? 미안하고 사랑하고 어떻게 그런 감정이 안 될 수 있습니까? 끝까지 끝까지 뭐 감옥에서 투쟁을 하신다고 아마 뭐 평소에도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투쟁한다고 그렇게 하셨으니까 정말 우리도 그게 따라줘야 되는데 참 또 이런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그래 당신도 나가서 뭐 어쩌고 그래. 글쎄 저도 뭐 광화문에도 많이 나갔고 전광훈 목사님 시작할 때 여름에도 가서 참 만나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은 참 어린 작은 교회가 되놓으니까 참 힘이 없습니다. 더더구나 지방 어떤 분은 또 저보고 어디에 목회하십니까? 저는 경남 양산이에요. 참 그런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그럼 어려움 많다고 그걸 못한다고 가만히 있느냐? 그건 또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제가 할 수 있는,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좀 깨우치고 뭔가 좀 0.0001%라도 좀 보탬이 되어야 되는 게 이거 아닌가 싶어서 제가 하는 것 뿐입니다. 뭐 너무 그렇게 좀 이상한 눈초리로 안 보셔도 됩니다. 그렇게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좌절해서는 안 됩니까? 역사는, 인간의 생사화복은 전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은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크로노스를 한다 그랬죠. 크로노스를 진행한다 그랬죠. 카이로스. 카이로스대로 크로노스, 세상의 역사를, 생사화복을 주관해 가고 계십니다. 하나님 시간표, 세상 시간표. 여기에는 0.0001%의 차이도 없어요. 그대로 창세전에 계획한 그대로 지금 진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때로는 왜 이럴까 뭘까 좁은 소견에 부족한 식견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주님은 그렇지 않아요. 창세전부터 계획한 것이 0.0001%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자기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세상적인 크로노스 시간표를 운행해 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망할 거 하나도 없어요. 때로는 어렵죠. 때로는 눈물 나죠. 한숨 쉬죠. 정말 하나님 왜 이러느냐. 정말 원망할 때도 있죠. 솔직한 얘기로 그게 인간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표를 다 계획을 하면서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억압하고 목사의 멱살을 잡고 그러하는 것들 다 보고 계시면서 자기 뜻대로 다 이루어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기게 합니다. 또 에스더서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죠. 아하수에로 왕 때의 그 에스더, 그 모르드개 그 삼촌, 그래 하만 장군이 모르드개를 잡아 죽이려고 큰 장대를 세웠는데 나중에 결국 하만 장군 자신이 그죠 목이 잘려가지고 그 큰 높은 장대에 자기 목이 매달리고 말죠. 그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 성도님들 좀 어렵죠. 힘들죠. 특히 우리 사랑제일 성도님들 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참 사랑제일교회 성도님들의 신앙 수준에 큰 교회 성도님들이 반의 반만큼만 돼도 이렇게 이루지는 못할 겁니다. 늘 얘기하지만 1200만 성도만 단결해 보세요. 어디서 문재인이가, 어디서 종북 좌빨들이, 어디서 주사파들이 까불어요. 우리가 개떡같이 그렇게 행동하고 오합지졸에 되어가지고 벌벌벌벌 떨고 좀 권력 갖고 돈 가진 사람 앞에 그냥 벌벌벌벌벌 떨고 고개 숙이고 이 짓 하니까 그렇지. 정말 바르게만 해봐요. 1200만이 똘똘 뭉쳤는데 뭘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문재인 정부를 보면서 아, 스스로 멸망의 길을 걷고 있구나. 스스로 멸망의 길을 걷고 있구나. 최후의 발악이 뭡니까? 정치인의, 황제의, 임금의, 대통령의 최후의 발악이 뭡니까? 기독교 탄압입니다. 최후 발악이에요. 이게 역사예요. 기독교 탄압이에요. 이런 팩트 중에 팩트입니다. 그리고 교만해지면은 꼭 기독교로 탄압을 해요. 하나님 어딨냐 그러고 하나님을 탄압해요. 왜? 자기가 하나님보다 높아야 되니까. 자기가 신보다 높아야 되니까. 이게 역사예요. 그러다가 이제 멸망의 길로 맞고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죽고 나면은, 심판받고 죽고 나면은 지옥에서 영원히 형벌을 받으면서 영원히 영원히 끝나는 거 아닙니다. 늘 얘기하지만은 우리 영은 끝이 없어요. 영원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형벌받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도 보면 뭡니까? 애굽이 주님을 대적하다가 멸망했습니다. 앗수르 역시 주님을 대적하다가 멸망했습니다. 바벨론이 주님을 대적하다가 멸망했습니다. 그 다음에 메데파사가 주님을 대적하다가 멸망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 희랍이 대적하다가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대적하다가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느 나라인가 하나가 나타나야 됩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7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세상의 만수거든요. 세상을 꽉 채우는 찰만자, 세상의 만수예요. 그래서 여기에 오면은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주님을 대적하는 그런 왕이 나타나야 돼요. 그게 누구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 정확하게는 모릅니다만은 대개 종말을 연구하는 학자들의 100%는 아닙니다. 대개 생각하기로는 일곱 번째 왕은 바로 로마 카톨릭 황제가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로마 카톨릭 하는 거 봐요. 그죠? 부활도 안 믿고 재림도 안 믿고 완전히 그냥 제갈 대로 가죠. 근데 재미있는 게 이 나라들이 세계적으로는 전부 대국이에요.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세상을 가장 많이 땅을 많이 정복하고 가장 영토를 많이 차지한 임금이 누구 줄 압니까? 몽골의 징기스칸이에요. 징기스칸 잘 알죠, 그죠? 근데 징기스칸을 알기는 알지만은 몽골, 징기스칸이 지배하던 몽골이 세계의 대국이라고 별로 인정을 안 해요, 역사학자들이. 참 희한하죠. 그런데 몽골은 하나님은 대적하지를 않았어요. 땅을 그렇게 정복하고 세계를 지배했지만은 몽골은 하나님을 대적 안 했습니다. 근데 이런 나라들은 전부 다 하나님을 대적했어요. 그게 왜 교만에 극치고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내 밑에 내려 눌러야만이 내가 신이 되거든요. 신 중에 신, 하나님보다 더 높은 사람이 돼, 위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는 이상하게 이런 나라들은 세계적인 대국으로 보는데 몽골은 점령은 많이 했다. 최고로 땅을 넓히고 점령을 했지만은 징기스칸을 이런 부류에 넣어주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게 역사예요. 문재인 정부가 뭐예요? 뭐 공산주의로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기독교를 손본다고요? 기존 기존 계급인가 뭐 그래가지고요. 우리가 언제 계급이 되어가지고 언제 당신들을 언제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그런 적이 있습니까? 물론 목사들 중에 잘못한 목사들도 있죠. 사람이다 보니까. 그러나 잘못한 목사도 당신들이 잘못한 거에 비하면 아마 100분의 1도 잘못이 없을 겁니다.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도 그랬잖아요. 남의 눈에 티는 그렇게 잘 보면서 내 눈에 들보는 왜 볼 줄 모르냐? 성경 말하니까 듣기 싫습니까? 그럼 옛날 속담을 하나 인용해 볼까요? 남의 흉 보는 사람은 자기 흉은 12개가 넘는다 그랬어요. 어찌 그렇게 기독교는 그렇게 잡아먹으려고 그럽니까? 그건 먼저 하는 수 없죠. 왜냐하면 이거 마귀의 그거에 딱 쓰이가 있으니까. 절대 못 빠져나옵니다. 저는 주사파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지 넘어뜨려 가지고 그렇게 가해야지 그냥 놔줘가지고 말을 해가지고 아니 마귀가 말을 해가 될 바에야. 그죠?
참 정말 우리 나라의 꼴을 볼 때에, 참 문재인 정부를 바라볼 때에 참 밉기도 하지만 참 안타깝기도 해요. 어째 저렇게 됐을까? 전에 뭐 인터넷 한번 보니까 문재인하고 뭐 전부 다 거기에 있는 그 각료들 뭐 다 거의 뭐 힘께나 쓰고 청와대에서 제법 뭐라 하는 사람들 보니까 전부 다 캐토릭에 영세를 받았대요. 영세명이 다 있대요. 물론 우리 개신교에서는 캐토릭을 바로 안 봅니다만 그래도 캐토릭도 나름대로 하나님을 얘기하는 분들 아닙니까? 영세명을 갖고 있는 분들이 어떻게 영세를 받았다는 분들이, 하나님 있다고 인정했다는 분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대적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잡아 죽이는 그런 나라로 어떻게 대한민국을 만들려고 그렇게 합니까? 그러면은 안 되죠. 정말 그러면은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나라들은 전부 다 멸망을 당했지만은 예수 잘 믿는 나라들 복 받는 거 한번 보세요. 제가 늘 얘기합니다만은 독일, 그죠? 독일이 종교개혁을 일으켜가지고 그 다음에 독일에서 영국으로 건너가가지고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와가지고 그리고 미국에서 다시 한국으로 와가지고, 그래서 성령은 전도는 서쪽으로 서쪽으로 자꾸 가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과연 서쪽 같으면 우리는 인도 아니면은 뭐 중국 이렇게 되는데 이런 데는 아마 건너뛸 것 같아요. 보세요. 미국에서 오면서 서쪽으로 왔으니까 일본을 거치고 한국으로 올 것 같은데 일본은 건너뛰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일본 어때요? 신들이 뭐 수천만 개가 된다 그러죠. 몽당 귀신도 신이고. <laughs> 그죠? 저주받은 나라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이 심판 때 딱 쓰려고 어떻게 해요? 세계 3대 지진대가 일본 땅 밑에 딱 준비가 되어 있죠. 흔들어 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너무 내 앞에 내 어떤 내 100년 동안 우리가 정권 잡는다고 100년 그거 금세입니다. 문재인 씨라고 있는 분들 다 <clears throat> 60, 70 됐죠. 금세 60, 70년 흘러가죠. 인생은 그런 겁니다. 100년 더 잡으면은 그것도 바로 잡아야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을 다 잡아 죽이는 그런 중국과 북한하고 손을 잡아가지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 그런 식으로 나라를 끌고 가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때 어떻게 하실 겁니까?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다면 그럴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는 딴 거 없습니다. 우리의 새로운 다짐은 뭡니까? 전광훈 목사님 미안합니다. 전광훈 목사님 사랑합니다. 에서 이제는 전광훈 목사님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다짐이 되어야죠. 전광훈 목사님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왜? 그 길이 바른 길이니까. 그 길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성경이 제시하는 진리의 길이고 복음을 사수하는 길이니까. 딱 있습니까? 제가 전광훈 목사님 얘기를 자주 가면 전광훈 목사님한테 전광훈 목사님 지금 차 한잔 나눠 먹었어요. 여러 배 가가지고 해가 만나기는 만났지만 여러 사람 만나게 전광훈 목사님 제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릅니다. 한두 사람 만나야죠, 하루에. 그러나 지지하는 것은 성경대로니까. 우리는 늘 성경대로 나가야죠. 안 그래요? 성경대로가 아니면은 정말 목숨 걸고 막아야 되고, 성경대로라면은 목숨 걸고 전진해 나가야 되고, 그게 우리의 그 아닙니까? 정말 그날 손상대 사회적도 한 것처럼 문재인 끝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끝날 게 아니라 전광훈 승리까지 이어져야 됩니다. 이런 모든 감정을 종합해보면서 전광훈 목사님 미안합니다. 전광훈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우리는 결심을 다져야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 끝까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